네, 아내의 정원은 완도에서도 이렇게 숲속에 위치한 네, 작은 농장이에요. 어, 꽃과 식물 여러 가지 동물들 키우면서 함께 치유 농장을 운영하고 있고요. 동물들 먹이도 주고 만져보고 하면서 어, 동물 교감 치유, 네, 그거를 배우게 됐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희가 전라남도 농업기술원에서 어, 치유농장 운영자 과정 교육을 들으면서 네, 원예 중심이었던 제 생각이 이제 동물도 같이 해도 괜찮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언제든지 찾아와서 꽃도 보고 동물들 먹이도 주고 이렇게 좀 마음을 내려놓고 산책도 하고 이런 곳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남편이랑 저는 어, 아파트 생활하고는 맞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그 마당에 늘 꽃이 있는 시골에서 자란 사람들이라 아파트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물론 몸은 편한데 어, 사람으로서의 어떤 역할을 할 수 없는 공간? 그런 생각이 들어서 결혼하고 어, 서부터 월세에 살아도 시골 작은 집을 얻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 마당을 꽃밭으로 바꿔놓고 막 그렇게 살았어요. 닭도 키우고 계란도 줍고 강아지도 키우고 이렇게 하는 게 늘 꿈이었어요. 예쁘게 가꾸고 가꾸고 그걸 목표로 살다 보니까 점점점 땅도 넓게 확보가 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그냥 제가 뭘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기가 너무 예쁘다 하시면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하고 예상했던 것 외로 손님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응, 되게 힐링된다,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저희도 좀 생각을 바꾸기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오월쯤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네, 작년 오월, 오월, 사월에서 오월 넘어가는 시점이었는데 완도군 보건의료원의 그 요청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진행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연세가 이제 많으신 어르신들 열 명 정도, 어, 암 투병을 하시고 현재 좀 투병 중이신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을 모시고 이제 일 차적으로 플라워 클래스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예쁘게 다과랑 차 차려서 같이 마시고, 이제 그 만든 이제 꽃을 가지고 정원에서 영정사진을 찍어드렸어요. 마지막을 나의 이 고운 모습으로 남겨줘서 너무 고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그런 칭찬보다도 그냥 그 어르신의 그 한마디가 너무너무 오래 남아있어요. 시골이라고 해서 시골스러운 삶이 결코 촌스러운 삶은 아니다. 음, 말씀드리고 싶고요. 시골에서도 도시만큼의 노력이 필요하면, 노력이 들어가면 반드시 그에 대한 대가가 나온다. 뭘 하나 배우셔서 시골에 오시면 아무도 없어. 경쟁자가 나밖에 없어. 나만 잘하면 돼요. 그래서 조금 훨씬 젊은 나이에 도전해 봄직한, 은퇴 후에 나 시골 가서 살아야지 그게 아니라 젊은 날에 투자를 하면 은퇴 후엔 정말 여유로운 농촌의 삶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네, 제 목표고요. <laughs> 네. <laughs>